65세 이상이신가요? 간병비, 복지용품 전부 지원됩니다. 무릎 아프고 허리 아파서 집안일도 힘드신가요? 65세 이상이면 간병비 나라에서 지원해드립니다. 혼자 걷기 어렵거나 혼자 식사 씻기 힘든 가족분이 계신다면 지금 화면 두 번 클릭하시고 정보 알아가세요. 장기요양보험이라는 제도인데요. 요양보호사가 집으로 방문해드리고 목욕, 식사, 청소 등 도와드리며 복지용품도 매달 무료로 지원됩니다. 국민건강보험공단에 전화해서 장기요양 등급 판정 신청해보세요. 방문조사 후 등급이 나오면 바로 지원 시작됩니다. 집에 거동이 불편한 가족분들이 계신다면 꼭 신청하세요. 몰랐다간 손해입니다. 앞으로도 꼭 필요한 복지 소식 구독 누르면 쉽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.